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지난번에 최재형 그 전 감사원장은 대선 때 집안 반대 등의 어떤 명분으로 주저앉을 것이다 라고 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좀 소개해 드릴게요. 엘아이더블유라는 분은 도움을 주지 못할 망령 초를 치고 재를 뿌린 말들은 하지 말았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이모님은 설마요 자유우파에게 믿을 사람은 최재형뿐입니다. 낙동강님은 왜 부정적 말을 하는지, 뭐 그 다음에 스카이블루란 분도 얘기를 하시네. 적극 찬성했는데요. 우리 그 홍락티비를 어, 응원을 많이 했다는 거죠. 무슨 평론이 좀 그렇네요. <laughs> 제가 능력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또 이런 반면에 서모님은 어, 예측대로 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제 예측대로요. 최재형 감사원장님의 애국심, 인품, 능력으로 봐서는 대통령이 되시면 정말 잘 하실 것으로 생각되지만 현실적으로 커다란 계기가 있지 않는 이상은 지지율이나 당내 지지 세력 등의 문제로 쉽지 않을 것 같네요. 하지만 최 감사원장이 정권교체에 어떤 방식으로든 큰 힘이 되실 줄 믿습니다. 아, 아주 예리한 평론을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제이에이치는 정확한 평론입니다 해서 응원을 주셨는데, 뭐 어떤 말씀이든지 해주시는 거 좋습니다. 제가 많이 부족하니까 제가 얘기하는 게 다 맞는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런 면에서 저한테도 가르쳐 주실 수도 있고, 또 제 얘기한 걸 여기다 댓글 달아주시면 다른 분들이 또 보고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렇게 적극적으로 어 지금처럼 이렇게 댓글을 좀 달아주시는 거를 저는 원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혹시 좀 이런 거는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앞에서 어 윤석열 총장, 전 총장, 최 전 감사원장 이분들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한다고 그래서 이분들이 저하고 뭐 전혀, 전혀 무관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뭐 학연으로도 좀 걸릴 수도 있는 분들이 있고, 뭐 같은 대한민국 사람 아니니까 다 걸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 저도 이분들을 사실 응원해야 될 사람들인데, 어, 제가 이분들을 뭐 무슨 악심을 품고 그렇게 하는 거 절대 아니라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립니다. 단지 제가 생각이 짧아서 그렇다는 거 여러분들이 교정해 주십시오. 뭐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이 방송하면서 사신과 뭐 특정 후보를 지지하거나 깎아내리고 반대하기 위해서 이 방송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하려면 제가 이 방송 하지 말지 왜 합니까? <laughs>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 유승민 그 전 의원이 결국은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국민의힘 현재는 대선 후보가 될 것이다라는 말로 하는데 아무도 이런 얘기를 지금 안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하니까 뭐 여러분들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 나름대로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혹시 제가 모르는 게 있다거나 하면은 좀 댓글로 좀 저한테 알려주시고 또 제가 잘못된 얘기가 있으면 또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윤석열 그 전 검찰총장이 지금 대, 야권 대권 후보로는 굉장히, 굉장히 유력한 후보 아니겠습니까? 이분이 드디어 대권에 도전하겠다고 기자회견도 하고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어, 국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은 누가 뭐래도 지금 대선 구도는 야권의 윤석열, 여권의 이재명 이런 구도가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그 여야가 모두 저 현격한 지지율 차이가 보이지 않습니까? 윤석열 그 저기 어, 전 검찰총장한테 지금의 야권 대선 후보들이 다 지지율을 합해도 될까 말까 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 여론조사가 지금 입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어, 우리 국민들은 희망을 가지고 있는 게 국민들의 지금 정치적 여망은 국민 전체 여망이라고 볼 수도 있죠. 야권 후보를 지지하는 지지율이 지금 육십 퍼센트 가까우니까 전체 여망이라도 얘기해도 되겠죠. 어쨌든 국민들의 그 여망은 저 이번에 정권이 교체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될 만한 후보를 지지하고 밀어줘야 정권 교체가 쉬워지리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야권에서는 될 만한 사람으로 단일화 조짐이 보이고 있지 않다는 게 참 유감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여론조사에서 가장 앞서가는 야권 후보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도 대표적인 야당인 국민의힘에 벌써 입당해서 지금 팔 개월 남았지 않습니까? 당내 기반 조성을 했어야 하는데 아직 입당조차 명확하게 말하고 있지 않, 않는 상황 아닙니까? 기자회견 때도 보니까 뭐 우군이라고는 생각하지만 내가 입당을 언제 하겠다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어, 또 현 시점에서 야권의 모든 후보들 지지율보다 높아 본선 경쟁에서 앞서는 윤 전 총장이 이렇게 되니까 국민의힘의 입당을 망설인 이유가 지금은 굉장히 궁금해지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황인데도 국민의힘의 홍준표 의원 같은 그 분은 대권 후보로 어차피 이제 같이 뛸 분 아니겠습니까? 근데 윤 총장의 소위 엑스파일에 대해서 해명하라고 선방을 날리면서 야권 대권 주자들끼리 상호 견제도 좀 심하게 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 뭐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대선 후보로 나설지 불분명하지만 최재형 감사원장이 전 감사원장이 여지를 남기고 사퇴도 했습니다. 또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도 얼마 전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와 만나서 금방 합당할 것 같더니 합당 문제를 놓고 아직까지 간만 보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이제 야권 대선 후보들이 외부 후보도 거의가 결정이 되고 내부 후보도 거의 결정이 된 상황에서 지금 출발선에 나란히 서가고 있다. 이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쉽게 국민의힘에 합류해서 경쟁 모드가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은 또 분명히 이유가 있겠다, 이런 생각도 저한테는 듭니다. 뭐 어떤 분들은 어, 야권 대선 후보 결정이 국민의힘 경우에 보면은 선거 사 개월 전까지니까 요번 십일월 삼일까지만 하면 된다. 그러니까 아직 시간이 있다. 이렇게 어, 이유를 말씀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쨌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것은 조용히 정동중으로 움직이는 유승민 전 의원의 대권 도전의 과정입니다. 윤석열 전 총장이 압도적인 지지율을 선점하고 있으면서도 쉽게 국민의힘에 입당 못하는 것도 아마 유승민 의원 때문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것도 하나의 이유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유승민 전 의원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다는 이유로 지난번에는 국민의힘에서 국회의원 공천도 의도적으로 탈락을 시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높지 않은 지지율이지만 현재는 국민의힘 내부 대선 후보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더더구나 이준석 대표가 당선되면서 정치적 후견인으로 유 전 의원이 더 주목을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오늘 말하고자 하는 유승민 전 의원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될 가장 큰 이유가 아닌가 그런 생각입니다. 뭐 이준석 대표가 내놓고 지지는 할 수는 없겠지만 유승민 전 의원은 이 대표의 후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인지상정인 입장 아니겠습니까? 이 대표 아버지하고 유승민 의원하고 시골 고등학교, 그 다음에 서울대학의 유명 고등학교, 유명 대학의 동창이라, 동기동창이란 거 아니겠습니까? 또 정치를 유승민 의원이, 어, 유승민 의원한테서 이준석 의원이, 이준석 대표가 시작을 했다는 것도 큰 이유 중에 하나겠죠. 어, 그렇게 보면은 국민의힘 내부 출마자 중에서는 현재는 누구보다도 유승민 전 의원의 당내 기반이 가장 확고한 걸로 어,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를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유승민 전 의원과 이준석 대표는 탈당을 같이 해서 바른정당을 만들어서 같이 활동을 한 분, 한 분들 아니겠습니까? 요즘 바른정당에 계셨던 분들이 국민의힘 당내를 거의 장악하고 있지 않나요? 다섯 번 국회의원을 한 것 같은데요. 바른정당에서 활동했던 정병국 전 의원이 갑자기 인재영입위원장으로 영입이 돼서 지금 많은 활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이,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활동을 하고 있죠. 또 유승민, 이게 참 중요한 얘기인데요. 전 의원 측 핵심 기획자로 알려진 하태경 의원이 대선 출마를 했습니다. 하 의원이, 하 의원이 대선 출마를 할 급인가? 뭐 이거는 나중에 얘기하더라도 이치적으로 하태경 의원이 대선 출마를 하면 유승민 의원으로부터 도움을 받아야 할 상황인데 오히려 하태경 의원이 먼저 대선 출마를 선언했어요. 이거는 유 전 의원이 대선 대권 도전을 하는 데서 국민의힘 당내에서 미리 판을 까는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뭐 이외에도 작은 얘기지만 요번에 보면 대, 대변인 선발하는데 그 공개 오디션으로 토론 배틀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이준석, 대, 이준석 대표가 제안을 하고 실행하는 것도 바른정당 참여자들이 모여서 기획 진행을 한다는 소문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요즘 여론조사도 유승민 전 의원 지지율이 안철수 대표를 앞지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준석 대표 체제가 갈수록 같이 정치했던 유승민 전 의원과 바른정당 멤버들이 국민의힘 주류를 이뤄갈 것이고, 그래서 유승민 전 의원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를 결정하는데 뒷힘으로 큰 백으로 역할을 분명히 할 것 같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또 유승민 의원이 국민의힘, 국민의힘 대권 후보로 어, 선정될 것 같다는 이유는 유승민 전 의원의 정치적 의지와 인격 등이 지금부터라도 국민들한테 알려질 경우에 유 전 의원은 특별히 손해볼 게 없, 손해볼 게 없다는 것입니다. 어, 윤, 윤석민 그 전 총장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문제가 걸려 있잖아요. 근데 유승민 의원은 지금까지 뭐 관리를 잘해왔던 거죠. 뭐 단 하나의 흠결이라면 탈당 세력으로 정치적 배신자라는 낙인이 찍혔다는 겁니다. 뭐 이인데 지금 그 국민의힘에서 살살 나오는 얘기는 유승민 의원이 탈당이 아니고 김모 의원이 꼬셔서 나갔다. 이건 결국 김모 의원의 책임이다. 김모 의원은 여러분들이 유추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어쨌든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런 거, 이 결점 이외에는 무결점이다. 어? 착실하게 요란하지는 않지만 분명하게 소신껏 얘기를 해왔고, 그래서 이미지로 보면은 넉살은 없지만 또 재미도 없어 보이지만 알만한 사람들한테는 실제는 주변과 친화력도 대단하고 분명히 배려도 할 줄 아는, 이 정치인들 그 참 힘들거든요. 어? 자기만 챙기지 남한테 배려를 해줄 줄, 배, 준다는 건 힘든데 이분은 배려를 참 잘한답니다. 배려를 할 줄 아는 리더형, 리더형 정치가 이미지로 인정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윤석열 전 총장의 소위 윤석열 엑스파일에 대해서 유승민, 홍준표 의원이 동시에 거론을 했습니다. 근데 언론에 뭐라고 나온지 아십니까? 홍준표 의원은 과격하게 말한 걸로 그렇게 보도되고요. 유승민 전 의원은 윤 전 총장에게 바르게 조언을 두는 논리적 이미지로 보도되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이미지가, 이미지가 좋다는 거죠. 특히 유 전 의원은 코로나 이후 대선 후보의 비전으로 국민의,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경제 전문가로서 특화해서 나서는 걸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건 참 중요한 얘기예요. 윤석열 전 총장이 아직까지 과거를 털어버리겠다는 얘기는 분명히 하는데 앞으로 비전이 뭐냐는 지금 얘기를 못한다는 게 또 사람들의 어떤 그 비난이잖아요. 근데 유승민 의원은 미래에 대한 방향을 분명히 제시하면서 어, 상호 비교가 되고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또 유승민 저 전 의원이 단호하게 얘기한 게 그 문 대통령이 내년에 우리 경제가 사 퍼센트 성장한다고 자랑을 했다는데 세계는 평균 오 점 팔 퍼센트 성장하는데 그까짓 게 무슨 자랑이냐 하면서 문 대통령의 어떤 경제 능력에 대해서 그 무능을 조목조목 비판까지 그렇게까지 했답니다. 어, 이렇게 이준석 대표의 국민의힘의 직간접, 어, 지원을 받으면서 또 본인이 절치부심하며 대권 의지를 준비해온 결과 국민의힘의 당체제가 유승민 대권 후보 체제로 암암리에 굳어질 것 같다는 예상을 저는 하게 됩니다. 특히, 어, 여기에서 이준석 대표에 대한 젊은 층과 또 무당층, 유동층에 대한 보수 유동층에 대한 높은 지지율이 유승민 전 의원에게 직접 연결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도 합니다. 제가 뭐 특별히 유승민 의원한테 잘하는 처지라, 처지가 아니기 때문에 뭐 특별히 이분은 득 보려고 그런 건 절대 아니니까 <laughs> 저는 있는 그대로 얘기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제가 좀 과하게 얘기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들은 거, 본 거 나름대로 조사를 해서 팩트를 얘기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 이렇다 보니까 이 당대표 윤석열 전 총장은 섣불리 국민의힘에 입당했다가 본선 후보로는 올라가 보지도 못하고 당 내부 경선에서 불쏘시개 역할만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분명히 들겠죠. 이런 상황에서 야권 대선 후보 경쟁은 자연스럽게 윤석열 전 총장의 높은 국민 지지율과 이준석 대표의 지지율을 등에 업은 업는 유승민 전 의원의 대결로 압축될 것 같다는 게 제 예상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될 경우 유승민, 윤석열 두 후보로 정권 교체하는데 또 다른 문제도 발생할 수가 분명히 있겠죠. 먼저 유승민 후보의 어떤 문제점은 지금 상태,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상태로 보아서 국민의힘 지원을 받아 야권 후보로 결정되었을 경우에 본선 경쟁력, 다시 말씀드리면 민주당 대권 후보와 일 대일 경쟁을 하는데 그 벽을 쉽게 넘을 수 없는 관계가 분명히 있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됩니다.
또 윤석열 전 총장은 민주당과 여권의 집요한 견제를 어떻게 버텨낼 수 있을까? 어. 또 야권 후보들의 견제도 민주당 후보 이상의 피 튀기는 출혈이 있을 텐데 그걸 견딜 수 있을까? 다혈질 성격에. 또 아직도 시한폭탄 같은 윤석열 엑스파일이 선거 내내 문제를 키워줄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덧붙여서 대통령으로서 직무를 감당할 능력에 대해서 아직까지 밝힌 게 없는데 계속 직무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그런 비판이 계속 따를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이게 하나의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하여튼 아무튼 이 국민은 이런 정치적 수싸움을 보고 싶지는 결국은 않습니다. 국민들이 오직 지금 보고 싶은 거는 단지 이 정권의 교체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예상하기에는 야권 대선 후보 단일화하는 데는 그 데드라인이 십일월, 십일월 삼일까지 갈 것 같습니다. 아마도 휴가철이 지난, 어, 지나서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경선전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지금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버스 출발한다고 계속 엄포를 놓지만 윤석열 총장 등은 외부 인사들은 지금 숨고르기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은 이번 대선에 누가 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그 이전에 정권 교체가 더 큰 요구사항입니다. 따라서 대, 야권 대선 후보 단일화를 위해서는 국민의 힘으로 모을 수 있으면 다행이지만 만약에 못 모을 경우에, 여의치 못할 경우는 외부의 각 후보들이 가진 정당을 인정하면서 그 정당과 정당끼리의 어, 경선을 치르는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나요? 범야권으로. 그런 후에 국민의 힘으로 이거 이준석 대표가 자기가 그렇게 해서 저 당대표에 당선됐으니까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예요. 국민의 힘으로 선거에 들어가서 공동선거대책위원회를 만들고 국민의힘 후보로 내세워서 선거를 치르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요? 이렇게 될 경우에 우선 야권 대선 후보들한테 선출 기준만 민심에 맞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 민심에 맞는다는 게, 맞는다는 게 국민 여론 비중을 높이는, 여러분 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open primary, 개방형 국민 경선제를 높이, 어, 국민 여론 비중을, 어, 개방형 국민 경선제를 선택해서 높이 반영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의 지지도는 좀 적게 반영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 이건 서로 협의를 통해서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야권 대선 후보가 단일화되지 않으면 뭐 아시지 않습니까? 야권 분열이 분명히 되죠. 야권 분열이 되면 이 잘난 분들 다 각자 대통령 후보로 나가죠. 그렇게 되면 이번에도 대선 필패가 십구 대 대선 때처럼 될 수밖에 없잖아요. 십구 대 대선 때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뭐 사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 홍준표 의원 이십육 퍼센트가 이십칠 퍼센트 됐죠. 그 다음에 그 안철수 대표 이십일 퍼센트가 이십이 퍼센트가 됐죠. 이거 합하면은 이길 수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 이전에도 이런 그 분열이 일어나서 필패한 건 뭐 여러 번 있었던 얘기 아닙니까? 자, 정치를 하는 사람들, 대통령병, 대통령 욕심에 또 한 번 국민이 상처 입는 결과가 됩니다. 그것보다도요, 이번에 누가 되고 안 되고가 문제가 아니라 이번에 대선 패배가 되면 국민 입장에서는 대한민국은 이제는 희망이 없는 나라가 된다는 그런 필연적 사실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사 년 동안 어떻게 지냈습니까? 국민들 정말 힘들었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또 오 년을 어떻게 견딥니까? 자, 많은 생각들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중에서 혹시 제가 뭐 잘 모르는 얘기나 잘못 알고 있는 얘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치, 경제, 시사 채널 홍용락TV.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홍용락티비에 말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생활정보방송인 자매 유튜브 희노홍락도 구독 부탁드려요. 홍용락티비는 계속된다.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쭉!